현재 김흥국의 미투로 인해 엄청난 화제가 됐는데요. 가수 김흥국이 보험설계사의 미투 운동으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가수 김흥국이 보험설계사의 미투 운동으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바로 성폭행 의혹인데 2년 전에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용기를 내게 됐다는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30대 여성으로 직업은 보험 설계사로 2년 전에 있었던 일이라고 하는데요. 2016년 11월에 김흥국과 지인들이 식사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당시에 너무 술을 먹어서 정신을 잃었다고 하는데요. 그 후에 깨어났더니 침대에 김흥국과 나란히 누워있었다고 합니다. 옷이 다 벗겨진 채로 누워있었다고 하는데 나중에 문제를 제기한 반응은 이랬다고 합니다. 술을 많이 먹었다고 기억이 안 날 수가 없다고 했다는데요. 문제를 삼아봐야 피해 여성이 더 크게 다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김흥국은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고 하는데요. 내용을 보면 서로 좋아서 술자리를 했고 친구나 동생으로 만나고 싶었다고 하네요. 김흥국의 부인은 윤태영 씨로 오랜 시간을 기러기 아빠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대한가수협회 회장을 맡기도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의혹이 일어난 것부터 자진 사퇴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집안을 보면 어렸을 때 넉넉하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가난하게 살아서 그런지 나중에 김흥국 장학재단을 설립해서 아이들에게 장학금을 주고 있기도 합니다. 원로 가수들에게도 후원금을 주는데 원로분들에 대한 대우라고 밝혔었죠. 현재 김흥국의 미투로 인해 엄청난 화제가 됐는데요. 어떻게 공식 입장을 밝힐지 너무 궁금하네요. 바로 성폭행 의혹인데 2년 전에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용기를 내게 됐다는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30대 여성으로 직업은 보험 설계사로 2년 전에 있었던 일이라고 하는데요. 2016년 11월에 김흥국과 지인들이 식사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당시에 너무 술을 먹어서 정신을 잃었다고 하는데요. 그 후에 깨어났더니 침대에 김흥국과 나란히 누워있었다고 합니다. 옷이 다 벗겨진 채로 누워있었다고 하는데 나중에 문제를 제기한 반응은 이랬다고 합니다. 술을 많이 먹었다고 기억이 안 날 수가 없다고 했다는데요. 문제를 삼아봐야 피해 여성이 더 크게 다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김흥국은 문자메시지를 보냈다고 하는데요. 내용을 보면 서로 좋아서 술자리를 했고 친구나 동생으로 만나고 싶었다고 하네요. 김흥국의 부인은 윤태영 씨로 오랜 시간을 기러기 아빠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대한가수협회 회장을 맡기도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의혹이 일어난 것부터 자진 사퇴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집안을 보면 어렸을 때 넉넉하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가난하게 살아서 그런지 나중에 김흥국 장학재단을 설립해서 현재 김흥국의 미투로 인해 엄청난 화제가 됐는데요. 가수 김흥국이 보험설계사의 미투 운동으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가수 김흥국이 보험설계사의 미투 운동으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